네, 여기는 지구에서도 한국 대법원입니다. 대법원 청사는 대한민국 최고의 사법기관이고 대법원의 터전입니다. 대법원은 최고 법원으로서 국민의 기본권을 최종적으로 보장하는 기관입니다. 청사는 본관, 동관, 서관, 법정 등의 4개 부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가운데 있는 본관은 사법부의 독립과 권위, 법의 존엄성을 상징하고 양쪽에 나란히 위치한 동관, 서관은 정의와 형평의 사상을 나타냅니다. 현관에는 자유, 평등, 정의라는 글귀가 새겨져 있어 대법원이 지향하는 바를 선언하고 있습니다. 자유, 평등, 정의입니다. 자유, 평등, 정의입니다. 특히 법정동에는 대법원의 전원 합의체 재판이 열리는 대법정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국가의 정책과 국민의 생활에 큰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사건에 관한 공개 변론이 바로 이곳에서 진행됩니다. 대법원은 근대 사법제도를 도입한 지 100주년이 된 1995년에 이곳에 터를 옮겼습니다. 현 청사는 대지 면적 57,793평방미터이고 건물 연면적은 약 67,444평방미터입니다. 한편 대법원의 종전청사는 1928년 서울 중구 덕수궁길 61에 있었고 오늘 대법원 이곳에 이루고 있습니다. 대법원 본관입니다. 대한민국 한국 판사들이여, 이걸 분명 보십시오. 대검찰청 주변에 또는 안에 이러한 쓰레기가 있었습니다. 검찰청 안에 어떻게 이런 쓰레기가 우리 국민의 평등과 자유와 정의를 무너뜨리는 이 쓰레기로 우리 구강암을 일으키고 바이러스를 일으키고 모든 질병을 낳는 이 쓰레기들, 검찰청이 법원이 바다입니까? 어떻게 바다 쓰레기가 거꾸로 법원까지 검찰청까지 쳐들어왔습니까? 그리고 이런 쓰레기들은 어찌하여 바다에 가서 우리의 바다의 동물들, 식물들을 다 죽이고 있습니까? 플라스틱은 이제 도를 넘어서 바다의 알바트로스라는 새가 다 죽고 있으며 이제는 멸종위기까지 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만이 그렇겠습니까? 지구인 모두가 범죄인이죠. 살인하고 동물을 죽이고 식물을 죽이는 이 쓰레기들, 특히 핵전쟁의 핵쓰레기는 우리 인류를 멸망시키는 그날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대법원 판사님들, 오죽하면 우주검찰청 우주대법원에서 특명받은 지구TD 암행어사가 이렇게 지난 5,000일 동안 이런 쓰레기를 다 주워서 Earth1004.org 지구천사의 모든 증거와 증인과 모든 자료는 세계 힐링 문화유산으로 등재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 한국 판사님들이여, 이 죄를 어찌 판결하시겠습니까? 우주검찰청 우주대법원에서 특명받은 우주TD 암행어사가 암행 결과를 Earth1004.org에 다 등재되어 있습니다. 하루에 무려 담배꽁초만 지구상에 160억 개비가 버려져 강으로, 땅으로, 바다로 흘러가고 있으며 모든 플라스틱, 모든 쓰레기들은 우리 지구의 땅과 바다와 공기를 오염시키고 코로나를 비롯해서 모든 질병으로 우리 인류와 그리고 식물, 동물들을 죽이고 있습니다. 판사님, 대법원 판사님, 이제 저 검찰청에서 또는 경찰에서 그들이 버리지 않고 제대로 조사를 해서 대법원에 자료를 올릴 수 있으나 한계에 부딪혀 Earth1004.org의 모든 증거와 증인과 우주 AI 신공지능이 판독할 정도의 자료를 다 비축해서 세계 힐링 문화유산으로 영구히 기록 관리해 놨습니다. 이후로도 계속적으로 증거는 우리가 올릴 것입니다. 대한민국 판사 여러분, 지혜롭게도 쓰레기를 하나를 버리면 벌금이 10만 원인데 또 쓰레기를 버리면 구강암 내지는 우리 인간이 죽고 식물 동물을 죽이는데 그냥 평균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벌금을 10만 원이라 책정을 했습니다. 판사님, 벌금 10만 원을 내라 그러고 잡으려고 하면 도저히 잡을 수 없는 현실이 이 지구인 80억에 지금 걸려 있습니다. 고소도 해보고 고발도 해봤으나 단 한 건도 벌금을 부과하거나 처벌을 준 적이 지난 5,000일 동안에 단 한 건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 증거는, 증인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판사님, 이제 때가 됐습니다. 지난 2023년 12월 22일부로 연일 5,000일 인증을 서울 강남 한복판에서 진행을 했으며 그 후 10일간의 여유를 또 주어서 또 5,000일이 진행이 됐습니다. 그 시간 이전에는 모든 것을 과거 청산하는 시간을 가졌고 그 이후 그 이전의 죄를 묻는다면 학교 앞에 유해행위, 우리 학생들에게 해를 주는 행위, 음란물 전단지나 학교 앞에서 콘돔을 버리질 않나, 학교 앞에 생리대를 버리지 않나, 학교 앞에서 음단 전단일로 섹스 행위를 하지 않나, 또는 코로나를 발언할 수 있는 모든 쓰레기를 버려 학생을 죽이거나 죽이는 행동에 가까운 음행행위를 했을 때는 그런 자료를 살포하거나 버렸을 때는 징역 2년을 처하게 돼 있습니다. 특히 누범은 최고형을 선고하는 것으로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지난 5,000일 동안에 매일매일 징역 2년에 처하기 때문에 징역 만년형을 우주검찰청, 우주대법원에서 기소하고 선고한 바 있습니다. 그날이 2023년 12월 22일부 5,000일째 되는 날입니다. 지구 한국 판사들이요, 우리의 판결 결과가 정확하지 않습니까? 일일 징역 2년, 대한민국 국민 전원, 지구인 전원, 대통령이고 누구고 열애 없이, 특히 김정은, 러시아의 푸틴은 더더욱 열애 없이 징역 2년 곱하기 5,000일, 연일 핵쓰레기 전쟁을 벌이는 저들, 징역 2년이 아니라 사형인데 징역 2년을 쳐도 곱하기 5,000일을 하면 만년형이 결정된 것이 타당하다고 봅니다. 이제 그날조차도 지난 5,000일의 징역 만년형을 조차도 과거 청산하는 일을 우리는 가졌습니다. 그 과거 청산 2023년이었습니다. 이제 미래지향적으로 2024년 1월 1일부터 또 5,000일이 진행이 됩니다.
여지없이 우리 인간들은 과거의 잘못은 뉘우치기는커녕 오히려 이렇게 더 중대 범죄를 오히려 검찰청 안에도 판사님 안에서도 버젓이 보는 앞에서도 강간행위 하듯이 이렇게 지구를 무참하게 강간하고 있습니다. 지구는 우주의 자궁입니다. 지구의 명예훼손, 우주의 수조의 별들 중에 지구의 이런 쓰레기를 버려서 명예훼손을 시켰으며 지구의 업무방해를 했으며 지구의 강도, 강간, 살인 모든 범죄 행위를 불타 죽여버리는 이런 잔인한 행위를 담배꽁초, 살아있는 담배꽁초로 무참하게 전과 기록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러나 2023년 12월 20일로 과거 청산을 했으나 2024년 1월 1일부로 벌써 9월 말이 다가옵니다. 벌써 300일이 다가옵니다. 5300일째죠. 이제 D-5000일이 시작됐습니다. D-5000일, D 플러스 5000일은 용서의 기간이었습니다. D-5000일은 이제 용서가 없습니다. D-5000일이 완료되기 전에 대한민국 판사님들은 쓰레기 하나 버리면 벌금 10만 원에서 사형까지 처할 수 있으나 이제 그 연일 TD 일수와 trash donation, 우리는 쓰레기를 줍는다고 하지 않습니다. 쓰레기를 기부하여 지구인 80억을 살리고 대한민국인을 살리고 서울 시민을 살리고 각 구의 마을을 살리는 이런 애국, 애족, 애기, 의사, 열사 같은 이 일을 국가 유공자가 아닌 지구의 유공자로 애우해 줄 것이며, 그리고 지구힐링 올림픽 금메달 수상한 자는 국가 올림픽 금메달 수상자의 연봉 평생 연봉 100만 원을 주듯이 100만 원으로 결정해서 살아서 건강할 때, 젊을 때 아무 조건 없이 이렇게 쓰레기를 주운 TD 전사들을 월 100만원씩 연금으로 보장해 줄 것이며, 그리고 이 쓰레기 모든 주순 거에 대해서 곱하기 10만원 계산해서 보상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 보상 금액은 재단법인 지구힐링문화재단 정관에 의거 모든 보상 금액이 이제 벌금 금액으로 환산해서 지구인 또는 한국인 또는 지역 구민의 모든 쓰레기 주순 거를 곱하기 10만원 계산해서 재단법인 지구힐링문화재단의 후원기금으로 내주시길 바란다라고 청구합니다. 대한민국 대법원 판사님 여러분, 청구합니다. 지난 5,000일 동안에 모든 주운 쓰레기 곱하기 10만원을 계산해서 재단법인 지구힐링문화재단에 지구인 80억을 살리는 기금으로 후원한다 라고 판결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티디맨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폭풍이 오나 지진이 일어나 화산이 일어나도 늘 24시간 쓰레기 줍는 TD 전사들, 지구 유공자, 대한민국 최고 유공자로 애우한다라고 청구합니다. 부디 이 판결이 조속히 이루어져 국회에서는 법으로 정하고 국회의원, 대통령, 검찰, 경찰 누구나 TD 인증서가 없다면 국가공직자에 임용할 수 없다라고 또한 판결, 또한 법으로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선생님, 종교인들, 공무원들, 경찰, 군인, 지구와 국가를 위해서 일하는 모든 공직자들은 TD 인증서가 없으면 임용도 되지 않지만 진급도 될 수 없고 진급에 참고, 진급에 지대한 영향을 준다라고 판결해 주시길 바랍니다. MTD 초일류 가족, 아버지가 쓰레기를 줍고 아버지의 친인척들이 9명, 10명이 주운다면 기업의 회장이 쓰레기를 줍고 기후재앙을 살리고 지구의 핵전쟁을 살리는 기업의 대표 회장이 줍고 기업인의 9명 이상이 합쳐서 10명 이상 주는다면 MTD 초일류 기업 인증받은 기업은 최고의 기업으로 인정해준다라고 판결해 주시길 바랍니다. MTD 초일류 가족, MTD 초일류 국가, MTD 초일류 기업, MTD 초일류 단체, 종교, 모든 10인 이상의 단체는 이 인증서를 받으면 국가에서 예우를 해주고 국가에서 기금을 지원한다라고 판결해 주길 바랍니다. 모든 자료는 Earth1004.org에 있습니다. 그곳의 증거와 증인, 모든 자료를 참고해서 대한민국 한국 대법원에서 판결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 판결을 기리면서 대법원에 들어가는 우리의 국민의 발걸음, 지구인의 발걸음을 기록하면서 대법원의 그 뜻을 전합니다.